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찌룩입니다. 이제 어제 서남대학교 남원 캠퍼스 갔다가 이제 대구 거쳐서 위로 쭉 올라가서 강원도 동해까지 왔어요. 그래서 어제 찜질방에서 하루 자고 이렇게 한중대학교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차를 타고 여러분들 보이세요 지금? 자, 한중대학교 왔죠? 한중대학교 제가 2013년도 12월 달일 겁니다. 2013년 12월에 제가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폐교가 확정된 대학도 아니었고요. 그때 당시 이제 부실 대학이긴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그때 한중대학교를 방문했을 때는 밤이었기 때문에 한중대학교를 사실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완전 깜깜했어요. 깜깜해가지고 학교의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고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죠. 하지만 오늘은 이제 지금 시각이 10시 55분입니다. 아침 10시 55분이라 가지고 너무나도 밝고 날씨도 오늘 따뜻하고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제대로 둘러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한중대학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뭐 출입을 통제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혹시나 문이 닫혀 있을까봐, 네, 제가 문이 닫혀 있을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제가 한중대학교에 전화를 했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이 대표실에서. 그래서 혹시나 문을 닫은 건 아닐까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제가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두웠을 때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의 규모를 잘 몰랐는데 이래 보니까 확실히 학교가 크긴 큽니다. 진짜로. 정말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죠 여러분들, 뭐 폐교가 확정된 대학 같은 느낌이 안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보세요, 구장도 여러분들 깔끔합니다. 지금 구장도 깔끔하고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올라가가지고 차에서 내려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중대학교는 참 사실 비리 대학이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신입생이 이제 좀 심하게 좀 못 들어왔죠. 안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정적인 난으로도 엄청 허덕였고, 지금도 이제 밀린 직원분들에게 줘야 할 임금을 내지 못해서 제가 아는 바로 수백억 원 정도의 임금이 밀린 대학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 판단을 했을 때 이제 한중대학교는 대학을 운영할 그런 여력이 없다 라고 이제 판단을 내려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올해 2018년 2월 28일부로 폐교가 확정이 되었죠. 주차를 여기 하면 되겠다. 맞지? 주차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자. 저 들고 있어. 대학 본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앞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운동장이죠. 운동장 상당히 좋은 운동장인 것 같아요. 맞죠? 뭐 천연잔디 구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게 참 느껴지고 그렇네요. 제가 그때 13년도에 왔을 때는 어두워가지고 잘 못 봤었죠. 그래서 이런 구장이 있는 줄도 사실 몰랐어요. 그때 당시 왔을 때는. 그렇죠. 예, 구장만 봤을 때는 뭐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폐교될 이유가 없는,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그런 대학이라는 생각이 막 들 정도예요. 아, 왜?
그 차.
차 뭐?
문서관리회사네 폐교한다고 정리하러 왔는 겁네, 전부 다.
아, 그런가? 아, 여기 뭐 문서관리, 친구 말로는 뭐 폐교한다고 문서관리 회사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대학 본관인데요. 대학 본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학교 앞에 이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응? 어? 야, 다 아, 열렸나? 잠긴 줄 알았는데 열렸네요. 자, 여러분들 저희 본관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한중대학교가 이런 학과, 그 다음에 그 인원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상당히 학과가 많아요. 그렇죠. 학과도 많고 규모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작은 규모의 대학이 아닙니다. 한중대학교에서 당신의 꿈을 이루세요.
자, 여기 강의실이네요. 강의실. 강의실 자체가 지금 문이 좀 되게 낡았네요. 네, 강의실 안에 들어와 볼 수가 있었어요, 지금. 아, 최근에, 맞다, 여러분들. 최근에 한중대학교가 졸업식을 했어요. 이곳에서 아마 졸업을 축하하는 그런 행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졸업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인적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상당히 조용합니다. 여기는 사무처 관리팀인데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강의실, 무슨 행사를 진행하는 그런 대강의실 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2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야, 이건 뭘까? 아무리 이제 방학이고 뭐 폐교가 확정된 대학이라 하지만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2층에 왔는데 여기는 대강의실 2층 대강의실이에요. 우와, 여기 무슨 그거 같아요. 어린이집에서 무슨 그 뭐라 하노, 재롱잔치 할 때 쓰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무대를 꾸며놓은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이유가 있었어요. 여기가 유아교육학과가 뭐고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꾸며져 있었나 봐요. 맞죠? 그렇구나. 언제 했대? 근데 일시가 2015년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18년도 2월, 오늘 8일이지? 8일 나왔는데 좀 기한은 좀 많이 지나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유아교육학과의 사무실입니다. 유아교육학과의 사무실. 뭔가 그 유아교육학과답게 뭔가 알록달록한 느낌이 들어요. 일부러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역시나 뭐 여기 한중대학교로 와서도 좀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보니까 이 2층은 대부분 이 유아교육학과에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2층에 한 반 정도를 돌았는데 대부분 이제 유아교육학과에서 썼던 흔적들이 막 보이고 있어요. 아, 이게 더 나신 것 같아요. 이게 더 나신. 누가 있다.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지금 인기척이 막 들립니다. 인기척이 들려요. 인기척이.